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주신 징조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이사야 칠 장 본문에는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한 징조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징조에 대해서 이야기, 이야기하기 이전에 우리들이 몇 가지 기억할 것들이 있습니다. 역사 속에서도 사람들은 여러 가지 자연현상들을 가지고 또 여러 가지 징조들을 이야기하면서 앞으로 다가올 일들에 대해서 말하기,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뭐 유성이 떨어지는 것을 보면서 일식이나 월식 속에서 별자리가 바뀌거나 또는 다양한 별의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하늘이 주신 징조로 여기면서 앞으로 이러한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것을 예견하고 앞으로 일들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하는 그 징조들에 대한 모습들은 반드시 맞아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네, 백 퍼센트의 확률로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왜 그러하였을까요? 이 모든 징조들에 대한 해석은 모두 사람의 주관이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저럴 때는 이런 일들이 일어났어. 저럴 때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어. 일종의 통계학처럼 했던 것이 그 징조를 보면서 했던 내용이기도 하였습니다. 별에 대한 내용도 월식과 일식에 관한 것도 이제는 과학적으로 설명되는 현상들이지만 당시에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주관적인 생각으로 모든 것들을 또 경험적인 것으로 모든 것들을 해석하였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나오는 징조는 다릅니다. 사람들이 여태까지 보아왔던 징조는 하나님의 피조물들이 보여주는 현상에 대해서 피조물인 사람이 주관적인 내용을 가지고 해석하였다면 오늘 주신 이 징조는 하나님이 주신 징조입니다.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입니다. 이 징조는 다른 징조들처럼 확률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백 퍼센트 실현되는 징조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징조는 메시아의 탄생을 선포하는 것으로 처녀가 아이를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원문에서는 처녀가 아니라 젊은 여인이라고 설명하면서 기록하고 있고, 점점 더 이 내용들이 그 뒤에 한 번씩 더, 어, 이야기되면서 또 선지자들이 한 번 더 인용하면서 신약에 있던 많은 일들이 인용하면서 그 내용들이 점점 구체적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에 이르러선 젊은 여인이 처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막연해 보였던 이 징조가 점점점 구체적으로 변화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반드시 이루어지게 됩니다.
오늘은 우리가 바라보는 이 징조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보여주신 이 징조의 모습 가운데 우리들이 무엇을 깨달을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기도하고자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징조에 대해서 하나님이 주신 징조, 이것은 거부할 수 있는 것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하나님이 주신 징조에 대해서 이렇게 대처하는 이가 보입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하죠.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아멘. 우리 본문 십일 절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해서 아하스에게 한 징조를 보여주겠다라고 말씀하시고 그 징조를 너는 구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아하스는 징조를 구하지 않겠습니다라고 합니다. 아, 하나님 됐거든요. 저 더 이상 징조 필요 없거든요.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이 상황만으로 너무 힘든데 또 뭘 보여주시겠다라고 합니까? 그 징조 저 안 받을게요. 그 징조 보여주지 마세요라고 합니다. 전 구하지 않겠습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하스가 이렇게 거부한다고 해서 징조를 아니 주실 분이 아닙니다. 너한텐 거부권이 없어. 네가 받기 싫다고 안 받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주신 그 징조에 대해서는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징조를 보여주십니다. 피하려고 하여도 반드시 이루어지고 반드시 주어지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징조입니다. 그리고 필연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징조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징조는 우리의 힘으로 거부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주신 이 징조는 위기와 불신앙 속에서 주어지는 징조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서 칠 장을 읽다 보면 우리들은 항상 우리가 아까 읽었던 그 십사 절의 본문, 그 본문만 보게 되는데 그 본문 이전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아하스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 있느냐라는 것을 보아야 합니다. 유다왕 아하스 때 아람왕 르신과 북이스라엘의 베가왕이 동맹을 맺었습니다. 이런 동맹은 북쪽으로부터 팽창하는 앗수르를 견제하기 위해서 만든 동맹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유다도 이 연합전선에 참여를 권한, 권하고 또 유다도 참여하기를 원했지만 유다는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핑계 삼아서 유다를 정복하고 유다에 있던 것들을 빼앗고자 자신들의 탐심을 채우고자 이 유다를 침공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동맹이 예루살렘을 침공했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고 돌아갑니다. 그런데 이러한 침공이 있은 다음에 이들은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절대로 할 수 없었을 것 같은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동맹. 아니, 저 철천지 원수 같은 저 두 나라가 어떻게 동맹을 맺었을까요?
언제든지 그 동맹이 우리를 침공, 침공할 수 있다라는 사실이 온 유다를 두려움에 떨게 하였고, 그것은 백성들과 더불어서 유다의 왕 아하스의 마음도 흔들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백성들에게는 위기의 순간이었고, 백성들에게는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상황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다라고 말하면서 불신앙 속에서 있었던 이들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너희들을 지키실 것이다라고 약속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약속 떨쳐버리고 나 모르겠습니다. 나 지금 당장 이 상황 어떻게 해야 합니까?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었고 유다 백성들이었고 아하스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위기와 불신앙을 넘어서 너희들이 힘들고 지쳐있고 너희들이 위기 상황에 있어서 나를 믿지 못할지라도 나는 너희들에게 이 징조를 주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그 징조 안에서 희망을 주시고 그 희망의 모습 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확신을 허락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징조는 두려움과 불신앙 가운데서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그 하나님이 주신 징조는 우리에게 확신의 모습으로 다시금 다가오게 됩니다. 이사야는 아하스에게 확신을 줍니다. 위기와 불신앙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징조를 통하여서 아람과 북이스라엘이 너희를 결단코 침범하지 못할 것이다. 오히려 그들이 황폐하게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징조가 이루어지기까지 유다는 멸망하지 않을 것이고 이전에 아하스가 미워하던 그 왕들이 땅이 황폐하게 될 것이다 라고 확신을 주십니다. 두려움과 위기의 불신앙의 모습 가운데에서 회복의 모습에 대한 확신을 주십니다. 이러한 확신의 모습은 하나님이 주시는 징조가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그저 뜬구름 잡듯이 하는 말이 아닙니다. 이게 정말 이루어질까라고 의구심을 두게 하는 말이 아닙니다. 정확하게 일어날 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징조의 핵심 내용이 무엇입니까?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라는 이 십사 절의 내용도 뜬구름 잡는 내용이 아니라 명확하게 이루어지는 확신의 내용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 주변에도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정보들이 존재하고 수없이 많은 징조들이 그 안에 나타납니다. 어떠한 것들은 믿을 수 없는 일도 있고 어떠한 일들은 거짓된 것들도 있습니다. 수없이 많은 것들이 공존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들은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우리들이 확신하고 믿을 수 있는 것, 의심하지 않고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이 세상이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징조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그 징조는 우리가 거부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거부한다고 주어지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실행하시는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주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 가운데 등장하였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한 것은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을 회복시키시려는 하나님의 열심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징조는 우리들을 살리기 위해 주신 것입니다. 위기와 불신앙 속에서 죽음을 두려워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기와 불신앙 속에서 죽음 가운 죽음을 두려워하는 우리들에게 죽음에서 생명으로 나아오게 하신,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일들을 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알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시며 믿음의 확신을 불어 넣어 주십니다. 불신의 확신을, 불신의 그 사람들을 오히려 확신으로 나아오게 하십니다. 부인하려고 하지만 부인하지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심은 우리에게 반드시 이루어진 징조입니다. 그리고 이 징조를 통해서 우리들은 회복과 승리와 이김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하나님이 주시는 죄에서의 해방, 죄악에서의 승리를 엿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이 이끌어 가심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그 징조 거부할 수 없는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겠다, 동정녀 마리아를 통하여서, 아니 한 처녀를 통하여서 너희에게 아들을 보내시겠다 하신 그 징조는 우리가 거부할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위기 속에서, 우리가 불신앙 속에서 반드시 이루어진 일이고 우리에게 구원의 확신을 주시는 일입니다. 혹여나 우리 주변에 주어지는 이 여러 가지 징조들이 우리를 불안하고 불안하게 하고 우리를 흔들리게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징조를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확신 가운데에 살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징조에 대해 다시금 되새기며 하나님의 이끄심에 대하여 고민하고 그 하나님의 이끄심에 순종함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